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예, 오늘은 6월 17일 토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 30분입니다. 예, 온도는 28도고 예, 바람은 초속 2m 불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우산리에 있는 캔벨 포도밭에 와서 어제 이제 중간에 제초 작업하고 오늘은 포기사에 제초 작업을 낮게 안 하고 이제 조금 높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내일 다음 주에 이제 봉지 씌우기를 해야 되는데 또 봉지 씌우는데 또 풀이 너무 많다고 그래서 풀을 좀 베야 되는 상황이 돼 가지고 알 수 없이 <clears throat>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유박 비료를 전체적으로 세력이 좀 약한 것 같아 가지고 여기 4골 한 120평 정도 되는데 두 포 반, 20kg짜리 두 포 반 정도 들어갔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차요테와 이제 고추 있는데도 유박을 아주 조금씩 뿌려줬습니다. 많이 뿌리면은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예. 그리고 고추 옆에는 포기사인 제초 작업을 안 했습니다. 아직은 이제 고추는 특히 풀을 다 베고 나면은 병충해가 많이 붙으니까, 예, 포도는 봉지 씌우고 나면은 이제 큰 문제가 없지 싶은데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전체적으로 물도 한 번씩 줬고요. 지금 현재 유박 비료를 조금씩 뿌려줬습니다. 보이는지 모르지만, 예. 그래서 전체 나머지 차요테인테는 예, 두 포 정도 들어갔고요. 저 위쪽에 우산 작은 밭에 예, 반포 들어가고, 사벌 밭에 한 포 들어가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총 7포 정도 살포를 했습니다. 오늘은 뭐 친구들이 또 멀리서부터 놀러 온다 해가지고 빨리 오늘 마치고 일을 하러 들어가야, 좀 씻고 친구 맞이하러 가야 됩니다. 예, 오늘 하여튼 즐거운 주말입니다. 예, 오늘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요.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